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원하모니 이태입니다.
아, 다 하셨나요? 아, 뭐 하시는 줄 알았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원하모니에서 낭만 찾고 있는 지웅입니다.
안녕하세요. そしてこんにちは。 피원하모니 소울です。
갑자기 일본어요?
International 팬들을 위해서.
すごいですね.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원하모니 리더 기호입니다. 그럼 일본어에서는 저도 영어로 한번 해볼게요. Hi, my name is Kyo. Hi. 오케이. 우선 저희 첫 무대로 최근에 나온 미니 8집 타이틀곡이었죠. 바로 THE에 이어서 Pretty Boy까지 보여드렸는데 여러분 어땠나요? 맞아요. 그리고 Sad Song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지난 앨범 타이틀곡이었죠.
네.
재밌었나요?
역시 소문으로만 듣던 함성 맛집입니다. 위버스콘. 아주 에너지가 좋네요 오늘.
제가 봤을 때 오늘 pretty 분들이 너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Wow. 이 관객이 pretty한 사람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Wow.
계속 눈 마주치는데.
아, 진짜요?
누구예요? 누가 계속 눈 맞춰요?
내가 좀 pretty하다 오늘. 손 들어주세요.
저기 있었어요. Who's pretty? Who's pretty?
여긴 없나 봐요.
아니요, 여기 많아요. 여기 많아요. Pretty people on the second floor.
아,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아, 또 위버스콘 페스티벌 하면 또 무대 맛집이니까 저희가 무대 맛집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맛있는 무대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고요. 다양한 장르의 아티스트들과 함께 즐기는 위버스콘, 우리 드디어 피원하모니가 이렇게 함께 할 수 있어서 영광입니다.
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엄청난 무대들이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남은 곡도 큰 응원 부탁드려요. 오케이? 할 수 있죠? 좋아요.
아니, 지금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할 수 있죠? 좋아요. Say oh yeah! Say oh yeah! 그쪽 분 저보고 웃었어요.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도 살짝 하면서 민망스럽긴 했어요.
즐거워서 웃은 거죠.
잘했어요, 잘했어요. 종섭 씨 얘기해 주세요.
네, 어쨌든 저희 피원하모니는 이번에 여름이 다가오는 만큼 아주 뜨겁게 여러 활동도 준비 중이니까요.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저희 남은 무대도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런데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무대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이제 좀 이따 아주 신난 곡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더 신나고 싶다면 여러분들이 일어나 주셔야 돼요. 일어나 주실 수 있을까요? Can everyone get up, please?
Yeah.
This is a concert, guys. What's going on?